평안하십니까? 홍원근입니다. 우리 교회로 개혁한 지 이십오 년이 지나갑니다. 지난 십육 년간은 아무도 저를 불러주시지 않으셨는데요. 지금은 고인 되신 서중한 합회장 최영규 목사님께서 우리 교회에 오시더니 중간에 왔고 평신도인지라 아무도 몰라서 못 부르니 저를 좀 알리라고 하셨습니다. 저를 이렇게 알리면은 또 안 좋을 것 같아서 몇 달 동안 기도만 하고 기다렸는데 아무도 불러주시지 않아서 이렇게 저를 알리게 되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저를 알려서. 그렇지만 불러주시면은 그야말로 최선을 다해서 예수님을 모르는 분들에게 주님 영접하시라고 목이 터져라 외치고 그분들을 붙잡고 눈물을 흘리며 대성통곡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산호세 실리콘밸리 교회 전도회를 왔는데요. 저의 전도회 강의 내용이나 제가 하는 것을 지켜보던 산호세 실리콘밸리 장철 목사님께서 다음과 같이 저에 대한 말씀을 해주셔서 몸둘 바를 모릅니다. 이런 영상을 보낼 수 있을 만큼 신실하신 분위기에 영상을 보내드립니다. 존경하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늘 강건하십시오. 할렐루야. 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오일인데요. 미국 산호세 실리콘밸리 교회 <laughs> 전도에 제가 말씀 전하러 왔다가 장철 목사님께서 이렇게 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걸 한번 요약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장철입니다. 아, 저희 교회가 너무나 큰 복을 받았습니다. 우리 홍 장로님을 잘 몰랐었는데요. 이번에 장로님을 뵙고 또 친히 전도의 모든 일들을 이끌어 가시는 걸 볼 때, 아, 정말 제가 개인적으로라도 엄청난 은혜를 받고요. 또 생각하기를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사랑하셔서 너무나 귀한 분을 우리에게 보내주셨구나 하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시대에는 정말 사람들의 마음의 문이 너무나 많이 닫혀 있어가지고 그들의 마음의 문을 어떻게 열까 여러 가지로 고민도 하고 또 예언연구회, 복음 전도회, 여러 가지 건강전도회 생각을 하지만 이 마지막 시대 때 정말 사람들의 마음을 쉽게 열고 그리고 또 그들의 몸도 고쳐주고 또 하나님의 역사도 경험하고 그러면서 우리 재림교회의 모습을 가장 잘 닮은 그런 전도회를 이번에 정말 우리는 잘 몰랐지만 하나님께서 계획하셔서 이런 일들을 준비해 주시고 이 교회가 큰 은혜를 받게 해주신 것이 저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느끼기를 이 마지막 시대는 바로 이렇게 이 시대에 정말 피폐해진 사람들, 병 앓는 사람들, 문제 있는 사람들, 정신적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치료하고 하나님을 소개하고 거듭나게 하며 기도의 생활로 이끄는 가장 귀한 최적화된 전도의 힘을 기억하면서 저의 마음은 너무나 감동과 찬양이 차고 있으면서요. 또 우리 모든 교우님들의 마음이 지금 얼마나 뜨거워지고 있는지 모릅니다. 이것은 단지 우리 외부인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그런 외부 전도회뿐만이 아니고 이 교회 안에 남아있는 우리 모든 교우님들의 마음을 완전히 새롭게 하고 거듭나게 하고 하나님을 만나게 하면서 마지막 시대 세 천사의 기별을 증거하는 그런 백성으로 준비시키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 목표는 우리 홍장로님께서 걸어가신 이런 정말 전인적인 사역, 전적으로 달아 없어지겠다는 그런 정신을 우리가 이어받아서 이 마지막 시대 때 우리도 앞장서서 사도 바울처럼 우리 장로님처럼 우리를 부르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따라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하면서 정말 늦은 비 성령의 그 방울방울을 이 북미주에서 먼저 경험하면서 영혼들을 추수하는 놀라운 경험을 가지게 해달라고 지금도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잠깐 들으시는 여러분들도 마음속에 깊은 결심을 하시고 우리 장로님 초청해 보십시오. 그러면 아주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실 것이고 여러분의 신앙도 한층 업그레이드 될 것을 믿습니다. 예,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아이고, 많이 부족한데요. 너무나 과찬입니다.
아, 아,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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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장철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예, 열심히 우리 영혼권사업에 힘쓰는 우리가 되길 바라며, 예, 예, 아이고, 제가 너무 황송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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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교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늘 주님 앞에 낮아지고 겸손해지고, 예, 주님 앞에서는 어린아이처럼 이렇게 제가 구는데 너무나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고맙습니다.
할렐루야.
예, 화이팅!
네.